gls 육백 마이바흐고요. 어, 요거는 일반형입니다. 이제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좀 방패휠이 들어가는데 이건 일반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마차휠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 가격도 일반형이 조금 더 한 삼, 사천만 원 좀 더 저렴하고요. 시트 같은 경우 이제 흰색의 블랙 시트입니다. 마이바흐 이 사이드 scuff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피아노 lacquer trim 들어가 있고요. 센터 콘솔도 보시면 이렇게 마이바흐 로고 들어가 있고, 이 왼쪽 센터 콘솔 보시면 뭐 로우 레인지라든가 디에스알이라든가 뭐 에어 서스펜션 이렇게 차고도 조절하시면 되고, 이렇게 시트도 이제 오 인승 시트로 되어 있고요. 사 인승 같은 경우에도 옵션이 있는데 사 인승은 뭐 거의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부메스토 오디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아, 사이드 스텝도 원래 안 들어가는구나. 사이드 스텝도 그 매뉴팩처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이렇게 냉장고 기능도 당연히 옵션입니다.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 냉장고 옵션, 냉장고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열에도 이렇게 뭐 온도 조절이라든가 이렇게 냉컵 홀더라든가 리어 스크린도 들어가 있고요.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뭐 투톤 wrapping이라든가 뭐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한 대밖에 없으니까요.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뭐 살라고 마음 먹으면 재고가 없기 때문에 좀 있을 때 좀 바로 말하셔야 돼요. 이거 저희 한 대밖에 없어요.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법인사업자분들. 차 가격은 이 매뉴팩처가 아니다 보니까 삼억은 안 되고 삼억 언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억 팔천 실백입니다.